네, 반갑습니다. 토마토입니다. 자, 오늘 아, 진단 내릴 차량, 아, 수리할 차량은 포터투입니다. 아, 포터투, 그 중에서도 백삼십삼 마력. 요 차량 같은 경우 뭐 엔진이 거의 비슷비슷해요. 에이투라고 하는 엔진인데 뭐 백이십삼 마력, 백이십육 마력, 백삼십삼 마력 이렇게 있는데 지금은 주종이 거의 뭐 백삼십삼 마력이죠. 네. 백삼십삼 마력이고 엔진은 자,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. 의자 시트를 열면 이런 식으로 생겼고, 자, 이 차량의 문제점 이상은 시동불량입니다. 시동불량 중에서도 참 희한한 증상인데요. 처음 시동을 걸면 시동이 굉장히 잘 걸립니다. 운행하는데도 전혀 이상이 없고요. 그런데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시동을 끄고 재시동을 하려고 하면 재시동이 안 되는 겁니다. 몇 번을 해도 안 걸려요, 재시동이. 그러면은 재시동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? 한 이십, 삼십 초, 운전자 말로는 한 삼십 초 정도 기다렸다가 걸면은 걸린다고 합니다. 운행하는 데는 문제는 없는데 굉장히 불편하죠. 자, 이 증상으로 진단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증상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동영상 먼저 보겠습니다.
현재 잔액은 육만 육천백. 현재 잔액은
자, 어떻습니까? 희한하죠? 첫 시동은 잘 걸리는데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 시동은 안 걸리고, 다시 재시동하면 걸리고, 재시동한 상태에서 껐다가 다시 걸면 안 걸리는 증상. 뭐가 문제가 있을까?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시동이 안 걸리는 상태에서 센서 데이터를 한번 보겠습니다. 걸릴 때, 안 걸릴 때. 자, 이 부분이 시동이 정확하게 잘 걸려 있는 상태고요. 이 엔진 회전수 보시면, 자, 여기가 이백이십 알피엠이라고 돼 있는 곳은 요 빨간색 라인이 있는 곳이 이백이십 알피엠이라는 겁니다. 이백이십 알피엠은 시동이 안 걸린 상태죠. 자, 요 상태가, 요 부위가 지금 라인은 없는데 시동이 제대로 걸려 있는 상태고요. 껐다가 다시 걸려고 하니까 안 걸리는 부분이 요 부분, 다시 재시동 시 안 걸리는 부분이 또 요 부분, 여기 요 부분입니다. 엔진 회전수 부분. 그 다음에 요 빨간색 라인이 있는 데가 지금 현재 요 굵은 글씨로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. 자, 요 상태에서 보시면 엔진 회전수 정확히 나오고요. 레일 압력, 요거는 연료 압력을 얘기하는 겁니다. 목표 레일 압력은 컴퓨터 이씨유가 생각하는 연료 압력인 거죠. 야, 이 정도는 나와야 돼. 이백사십오 바는 나와야 정상이야. 그 얘기입니다. 이 얘기인즉슨 현재 상태는 연료 압력에 문제가 없다는 걸 보여줍니다. 그 다음에 시동 조건에 가장 필요한 부분이 바로 또 실린더당 흡입 공기량입니다. 육백 밀리그램 스트로크. 시동 조건에 정확히 부합합니다. 이 상태로는 엔진 회전수 나오고 연료 압력 정상이고 공기 제대로 들어가면 시동이 걸려야 되는 부분입니다. 그런데 이쪽에서는 첫 번째 시동에선 걸리고 두 번째, 세 번째 껐다 걸 때는 안 걸리고 그 다음에 네 번째도 안 걸리고. 자, 이게 도대체 뭔 증상이, 뭔 이상이냐. 도대체 뭐가 이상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고장이 생길까. 그게 문제인 거죠. 자, 센서 데이터, 요 진단기로는 더 이상 볼 게 없어서, 자, 스코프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요쪽 파란색 부분이 크랑크 각 센서고요. 요 빨간색 부분이 캠 센서입니다.
우리가 흔히 씨케이피, 씨엠피라고 하죠. 자, 우리가 이 씨케이피, 씨엠피를 정확하게 보는 이유는 어, 시동 조건도 있지만 타이밍을 확인하는데 이 씨케이피, 씨엠피 센서의 값이 제일 중요합니다. 자, 요 상태 보시면 요 부분은 시동이 정확하게 걸려 있는 상태고요. 요 세 개는 시동이 안 걸려 있는 상태. 그 다음에 요쪽으로 오시면 요 부분은 다시 시동이 제대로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. 똑같은 차량에서 단지 시간상으로 한 사십 초 사이에 정상과 비정상을 왔다 갔다 하는 증상, 이게 도대체 뭐냐, 이게 문제인 거죠. 자, 씨케이피와 씨엠피를 한번 같이 동일선상에다 놓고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. 한 번 더 할게요. 자, 보기 좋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위쪽 파란색이 씨케이피고요. 아래쪽 빨간색이 씨엠피입니다. 자, 요 상태를 요렇게 겹쳐 놓으면 요 바구니, 우리가 그냥 바구니라고 표현을 할게요. 요 바구니 안에 요 이상한 부분 전에 한 다섯 개의 돌기가 있습니다. 자, 이 스코프를 다룰 줄 아시는 정비사분들은 이거 보는 순간 정답을 아실 거예요. 그러면 다른 차량, 즉 이상이 전혀 없는 차량 똑같은 씨케이피, 씨엠피 파형을 찍어 놨을 때 어떤 그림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색깔은 달라도 똑같은 겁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요 파란색 네모 박스 안에 요 부분을 제외한 왼쪽으로 몇 개가 있는지 하나, 둘, 세 개가 있습니다. 그렇죠? 다시 문제가 있는 차량 보겠습니다. 자, 요 박스, 네모 박스 안에 몇 개가 들어가 있나? 다섯 개죠? 예, 세 개, 다섯 개. 이게 무슨 뜻이냐? 자, 우리가 이제 흔히 보는 정비지침서를 한번 보겠습니다.
타이밍 벨트 한 칸 넘으면 씨케이피 돌기 세 개 어긋남. 자, 이 얘기는 무엇이냐. 이 씨케이피와 씨엠피를 본다는 건 타이밍을 맞춘다는 얘기입니다. 자, 타이밍을 정비사들은 단순히 기계적으로 타이밍 카바를 뜯거나 해서 씨케이피와 씨엠피의 그 타이밍 마크를 보고 타이밍을 맞추는데, 이씨유, 즉 컴퓨터는 그거를 볼 수 있는 입장이 아니죠. 이씨유는 씨케이피와 씨엠피의 이 신호를 보고 타이밍이 맞았다 안 맞았다를 확인하는 겁니다. 즉, 어, 문제가 있는 차량은 이 씨케이피와 씨엠피가 동기가 어긋나기 때문에 정확한 분사 시점을 못 찾고 그래서 시동지연이 생기는 겁니다. 정상적이라고 하면 아까 어, 요 차량처럼, 이게 정상 차량이죠. 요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문제가 있는 차량은 조금 더 많이 있는 겁니다. 요 개수가. 즉 타이밍 한 칸이 한 코가 틀어졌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 증상이 생기는 거고요. 그래서 이 차량의 문제점은 타이밍이 어긋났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요 동일한 증상으로 다른 문제가 있는 차량도 있습니다. 저는 알고 있고요. 어, 수리도 해봤고, 이거는 제일 많은 증상일 때 이 이상이 있더라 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겁니다. 자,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